국경은 언제나 긴장의 최전선이지만 이번에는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다. 단순한 경고도 시위성 무력 과시도 아니었다. 태국 군부가 선택한 방식은 처음부터 명확했다. 상대가 반격할 수 있는 능력 자체를 사전에 제거한다는 결정, 그리고 그 결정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수단을 이미 손에 쥐고 있었다. 캄보디아 국경 인근 상공에서 감지된 전투기 편대의 움직임은 평소와 다르지 않아 보였지만 그 내부에서 준비된 작전의 성격은 전혀 다른 차원에 있었다. 이 작전은 우발적 충돌이 아니라 치밀하게 계산된 군사행동이었다. 태국이 선택한 모델은 분명했다. 단기간에 적의 군사적 의지를 꺾고 장기전을 차단하는 방식, 즉 중동에서 수차례 검증된 이스라엘식 선제 타격 개념이었다. 국경 지역의 초소를 공격하는 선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지휘체계의 핵심을 직접 겨냥하는 전략이다. 이것은 경고가 아니라 선언이었다. 더 이상 단계적 긴장 고조가 아니라 단번에 판을 바꾸겠다는 의지였다. 이 과정에서 가장 먼저 주목받은 것은 태국 공군의 에프 십육 전투기였다. 이미 수십 년간 운용하며 개량을 거듭해온 이 기체는 단순한 노후 전력이 아니었다. 정밀 유도 무장을 운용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 여전히 강력한 실전 가치를 지니고 있었다. 특히 이번 작전에서 핵심 역할을 맡은 무장은 한국에서 개발된 지피에스 유도 폭탄 케이지지비였다. 이 무기는 단순한 폭탄이 아니다. 장거리 활공 능력을 통해 전투기가 적 방공망의 사거리 밖에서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도록 설계된 체계다. 태국이 이 무기를 선택했다는 사실은 여러 의미를 동시에 내포한다. 첫째는 위험 최소화다. 전투기를 적 영공 깊숙이 진입시키지 않고도 전략 목표를 파괴할 수 있다는 점은 조종사와 기체 손실 가능성을 극단적으로 낮춘다. 둘째는 메시지다. 단순한 폭격이 아니라 정밀 타격을 통해 군사시설만을 선택적으로 제거할 수 있다는 시위이기도 했다. 이는 국제사회에 대한 계산된 신호이기도 했다. 첫 번째 공격이 국경 인근 군사 거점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다면 두 번째 단계는 전혀 다른 성격을 띠고 있었다. 공개적으로 확인된 정보에 따르면 이번에는 단순한 초소가 아니라 캄보디아의 군사 지휘와 통제에 핵심적인 시설이 표적이 되었다. 이는 우발적 충돌 가능성을 제거하기 위한 사전 제거 작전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이다. 다시 말해 전면전으로 확대될 가능성 자체를 초기에 차단하겠다는 판단이다. 이 지점에서 상황은 급격히 복잡해진다. 캄보디아 역시 완전히 무방비 상태는 아니기 때문이다. 캄보디아는 이미 중국으로부터 케이에스 원 계열의 지대공 미사일 체계를 도입한 상태다. 이 체계는 중거리 방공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이론적으로는 전투기와 유도무기 요격이 가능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작전에서 캄보디아는 해당 방공 체계를 사실상 사용하지 않았다. 이 선택은 단순한 전술적 미숙함으로 설명되기 어렵다. 그 배경에는 정치적 계산이 깔려있다.
중국과의 관계, 그리고 그 관계가 군사적 판단에 미치는 영향이다. 캄보디아는 오랫동안 중국과의 군사협력에 크게 의존해왔다. 무기 도입뿐만 아니라 군사훈련과 인프라 건설까지 중국의 영향력이 깊숙이 스며들어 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산 방공체계를 실전에 사용하는 것은 단순한 군사행동을 넘어 외교적 신호로 해석될 수 있다. 태국과의 충돌에서 중국산 무기를 전면에 내세우는 순간 이 분쟁은 지역 문제를 넘어 국제정치의 장으로 확산될 위험이 커진다. 태국은 이 점을 정확히 읽고 있었다. 그래서 더욱 과감하게 움직였다. 방공체계가 있음에도 사용하지 못할 것이라는 판단, 그리고 그 판단 위에서 설계된 작전이었다. 상대가 가진 카드의 존재보다 그것을 사용할 수 있는지 여부가 더 중요하다는 점을 태국은 냉정하게 계산했다. 이번 작전은 단순히 국경 분쟁의 연장이 아니다. 동남아시아에서 군사력 사용의 문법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다. 과거처럼 병력을 집결시키고 포격을 주고받는 방식이 아니라 정밀 타격과 정보 우위를 기반으로 상대의 의사결정 능력을 무력화하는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정밀 유도 무기와 이를 운용할 수 있는 항공 전력이 있다. 더 주목해야 할 점은 한국산 무기가 이 과정에서 실질적인 역할을 수행했다는 사실이다. 케이지지비는 단순한 수출 상품이 아니라 실제 분쟁 상황에서 전략적 선택의 핵심 수단으로 사용되었다. 이는 한국 방산기술이 이론이나 시험 단계를 넘어 실전에서 검증되고 있음을 의미한다. 태국이 이 무기를 선택한 이유 역시 단순한 가격이나 정치적 관계 때문만은 아니다. 실전 운용 가능성과 신뢰성이 그 배경에 있다. 국경 상공을 가로지른 전투기 편대의 소음은 짧았지만 그 여파는 오래 남을 가능성이 크다. 이번 사건은 캄보디아 내부에서도 군과 정치 지도부의 판단을 둘러싼 논쟁을 촉발하고 있으며 태국 내부에서는 군사적 결단의 정당성을 강화하는 계기로 작용하고 있다. 동시에 주변국들은 조용히 이 장면을 지켜보고 있다. 누가 어떤 방식으로 힘을 사용했고 누가 그것을 막지 못했는지에 대한 관찰이다. 이제 질문은 하나로 수렴된다. 이것이 끝인가? 아니면 더 큰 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시작인가? 첫 번째와 두 번째 공격을 통해 태국은 분명한 메시지를 던졌다. 반격 능력을 제거하겠다는 의지, 그리고 그 의지를 실행할 수 있는 수단을 이미 갖추고 있다는 사실이다. 이 메시지가 받아들여질지 아니면 더 강한 대응을 불러올지는 아직 알 수 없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국경 충돌이 아니라 동남아 군사 균형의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탄이라는 점이다. 두 번째 단계로 들어가면 이번 작전의 핵심은 전투기 숫자나 폭격 횟수가 아니라 작전 방식 그 자체에 있었다. 태국 공군이 선택한 전술은 최대한 노출을 줄이면서도 결정적인 타격을 가하는 방식이었다. 에프 십육은 국경선 가까이 접근했지만 전통적인 의미의 침투 비행은 하지 않았다.
레이더 탐지 범위를 철저히 계산한 뒤 안전구역에서 무장을 투하하는 방식이 선택되었다. 여기서 케이지지비의 존재감이 극적으로 드러난다. 케이지지비는 단순히 폭탄에 위성 유도 장치를 붙인 수준의 무기가 아니다. 투하 이후 날개를 펼쳐 수십 킬로미터를 활공하며 목표 지점으로 접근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 특성 덕분에 전투기는 적 방공망의 사거리 바깥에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즉, 위험을 감수하고 적 영공 깊숙이 들어갈 필요가 없다. 태국은 이 점을 정확히 활용했다. 이번 공격에서 태국 공군은 정면 돌파가 아닌 측면 접근을 선택했다. 국경 인근 지형과 레이더 배치를 분석한 결과 가장 감시가 느슨한 방향을 통해 공격 루트를 설정한 것이다. 이는 단순한 전술 판단이 아니라 정보전의 결과였다. 사전에 수집된 전자정보와 위성정보가 결합되면서 공격 성공률을 극대화하는 시나리오가 완성되었다. 공격 대상 또한 무작위가 아니었다. 군사시설 중에서도 지휘 통제 기능을 담당하는 핵심 건물들이 우선적으로 선정되었다. 이 시설들은 병력 집결지보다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실제 전쟁 수행 능력에 미치는 영향은 훨씬 크다. 통신과 명령체계가 무너지면 현장 부대는 존재하더라도 조직적인 반격이 어려워진다. 태국은 바로 이 지점을 노렸다. 케이지지비의 정밀도는 이번 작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 단 한 발의 타격으로도 목표 시설을 무력화할 수 있었고 주변 민간 지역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었다. 이는 국제사회의 시선을 의식한 선택이기도 하다. 무차별 폭격이 아닌 선택적 제거라는 이미지를 유지함으로써 외교적 부담을 줄이려는 계산이 깔려 있었다. 흥미로운 점은 공격이 이루어지는 동안 캄보디아 측 방공 레이더의 반응이 극히 제한적이었다는 것이다. 일부 감시 장비가 목표물을 포착했을 가능성은 있지만 실제 요격 시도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 한계로만 설명되기 어렵다. 방공체계 운용에는 정치적 승인과 명령체계가 필수적으로 개입되기 때문이다. 캄보디아 군 내부에서는 빠른 의사결정이 이루어지지 못했다는 분석이 나온다. 공격이 시작된 시점에서 이미 지휘부 일부가 타격을 입은 상태였고 명확한 대응 지침이 전달되지 않았다. 이는 태국이 노린 효과 중 하나였다. 반격 능력을 사전에 제거한다는 전략은 단순한 무기 성능이 아니라 시간 싸움에서도 우위를 점하는 것을 의미한다. 태국 입장에서 이번 작전은 실험이기도 했다. 자국 공군이 보유한 전력과 외국산 정밀 무기를 결합했을 때 어느 정도의 효과를 낼 수 있는지를 실전에서 확인하는 과정이었다. 결과적으로 태국은 최소한의 출격으로 최대의 효과를 거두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는 향후 군사교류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 이 작전은 주변국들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겼다. 동남아 국가들 대부분은 대규모 공군 전력을 보유하지 않지만 정밀 유도 무기와 정보 자산을 결합할 경우 상대를 압도할 수 있다는 사례가 현실로 드러났기 때문이다. 특히 공군력 현대화를 고민하는 국가들에게 이번 사례는 하나의 기준점이 되고 있다. 한편 캄보디아 내부에서는 전혀 다른 긴장감이 흐르고 있다.
공격의 규모보다 더 큰 충격은 자신들이 보유한 방공 전력이 사실상 무력화되었다는 인식이다. 무기가 있다는 사실과 그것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라는 점이 이번에 드러났다. 그리고 이 인식은 군 내부뿐만 아니라 정치 지도부에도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다. 결국 두 번째 국면에서 드러난 핵심은 기술과 결단의 결합이다. 태국은 기술적 우위를 극대화할 수 있는 순간에 과감한 결정을 내렸고 캄보디아는 정치적 계산 속에서 대응 타이밍을 놓쳤다. 이 차이가 짧은 시간 안에 전장의 흐름을 바꾸어 놓았다. 그리고 이 흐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세 번째 국면에서 상황은 단순한 공중 타격을 넘어 심리적 압박의 단계로 진입했다. 군사작전이란 단지 목표물을 파괴하는 행위가 아니라 상대의 판단 구조를 흔드는 과정이기도 하다. 태국은 두 차례의 정밀 타격 이후 의도적으로 속도를 늦췄다. 추가 공습이 즉각 이어질 것처럼 보이다가도 일정한 간격을 두며 압박을 유지하는 방식이었다. 이는 상대가 가장 불안해하는 시간을 길게 끌기 위한 계산된 선택이었다. 이 시점에서 캄보디아군 지휘부가 마주한 현실은 냉혹했다. 일부 핵심 시설이 손상된 상태에서 완전한 상황 파악조차 어려웠고 명확한 반격 시나리오를 수립할 여유도 부족했다. 통신 체계의 혼선은 현장 지휘관들의 판단을 더욱 위축시켰다. 공격이 다시 시작될 경우 어디를 보호해야 하는지, 무엇을 포기해야 하는지에 대한 기준조차 모호해졌다. 태국은 이 혼란을 적극적으로 활용했다. 추가적인 대규모 출격 없이도 공중정찰과 정보 수집 활동을 강화하며 지속적인 존재감을 과시했다. 전투기가 실제 공격을 수행하지 않더라도 레이더에 포착되는 순간 자체가 압박으로 작용한다. 이는 물리적 타격 없이도 상대의 피로도를 높이는 전형적인 심리전 수법이다. 이번 국면에서 주목할 점은 태국이 전면전을 유도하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공격 능력을 과시하면서도 선을 넘지 않는 절묘한 균형을 유지했다.
이는 국제사회의 반응을 계산한 결과이기도 하다. 과도한 공습은 외교적 고립을 초래할 수 있지만 제한적이고 명확한 목표를 가진 군사행동은 자위적 조치로 해석될 여지를 남긴다. 캄보디아 내부 정치 상황 역시 이 판단에 영향을 미쳤다. 군사적 대응이 실패로 인식될 경우 정치 지도부의 책임 문제가 불거질 수 있다. 특히 중국과의 관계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에서 성급한 반격은 외교적 파장을 키울 위험이 있었다. 이 때문에 캄보디아는 더욱 신중해질 수밖에 없었고 그 신중함이 다시 군사적 제약으로 작용했다. 태국은 이러한 정치적 딜레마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다. 그래서 군사행동과 동시에 외교 채널을 통한 메시지 전달에도 힘을 실었다. 공식 발표에서는 자국 영토와 안보를 보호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는 점을 강조하며 사태 확산을 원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반복했다. 군사적 압박과 외교적 완급 조절이 동시에 진행된 것이다. 이 과정에서 지역 국가들의 시선도 복잡해졌다. 공개적으로 어느 한쪽을 지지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대부분은 상황 관망을 선택했다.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태국의 작전 수행 능력과 결단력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었다.
단기간에 상대의 선택지를 제한하는 방식은 많은 국가들에게 인상 깊은 사례로 남았다. 세 번째 국면의 핵심은 보이지 않는 싸움이었다. 추가 폭격보다 더 큰 효과를 낸 것은 언제든 다시 타격할 수 있다는 인식이었다. 이는 실제 피해보다 더 강력한 억제력을 만들어냈다. 캄보디아군은 전면적인 대응을 준비하면서도 동시에 사태가 더 악화되지 않기를 바라는 이중적인 태도를 보일 수밖에 없었다. 이처럼 군사작전의 무게중심은 점점 물리적 충돌에서 심리적 우위로 이동하고 있었다. 태국은 이미 필요한 메시지를 충분히 전달한 상태였고, 캄보디아는 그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과정에 놓여 있었다. 문제는 이 상태가 얼마나 오래 유지될 수 있느냐였다. 압박이 길어질수록 작은 오판 하나가 상황을 다시 폭발적으로 바꿀 가능성도 커진다. 결국 세 번째 단계는 전투가 아니라 계산의 연속이었다. 누가 먼저 움직일 것인가, 누가 더 오래 버틸 수 있는가에 대한 싸움이다. 태국은 여전히 주도권을 쥐고 있었지만 그 주도권을 어떻게 사용할지에 따라 다음 장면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전개될 수 있었다. 그리고 이 선택은 이제 군사 영역을 넘어 정치와 외교의 영역으로 넘어가고 있었다. 네 번째 국면에서 가장 많은 의문을 낳은 부분은 분명했다. 왜 캄보디아는 보유하고 있는 방공 전력을 거의 사용하지 않았는가라는 질문이다. 외부에서 보기에는 단순한 전술적 실패처럼 보일 수 있지만 내부를 들여다보면 훨씬 복잡한 계산이 얽혀 있었다. 방공미사일을 발사한다는 행위는 단순히 하늘을 향해 무기를 쏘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 결단을 공식화하는 신호이기도 하다. 캄보디아가 운용 중인 케이에스 원 계열 방공체계는 이론적으로 충분한 억제력을 가질 수 있다. 하지만 실제 운용에는 여러 제약이 따른다. 우선 지휘 승인 절차가 복잡하다. 방공미사일 발사는 현장 지휘관 단독으로 결정하기 어려운 사안이며 정치 지도부의 명확한 승인 없이는 실행되기 힘들다. 이미 일부 지휘시설이 타격을 입은 상황에서 이런 승인 체계는 더욱 느려질 수밖에 없었다. 또 다른 요인은 오판의 위험이다. 만약 요격 시도가 실패할 경우 그 장면은 곧바로 상대의 우위를 입증하는 증거로 남는다. 방공 체계가 존재한다는 사실보다 그것이 무력화되는 모습이 더 큰 심리적 타격을 줄 수 있다. 캄보디아 입장에서는 실패 가능성이 높은 행동을 감행하기보다 애초에 사용하지 않는 쪽이 정치적으로 덜 위험한 선택일 수 있었다. 여기에 중국이라는 변수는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 케이에스 원은 중국에서 도입한 무기체계다. 이를 실전에 사용한다는 것은 중국산 무기의 성능이 국제적으로 검증되는 무대가 열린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성공하든 실패하든 그 결과는 중국과 캄보디아 모두에게 외교적 부담이 될 수 있다. 특히 실패할 경우 그 파장은 캄보디아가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있었다. 중국의 입장 역시 단순하지 않다. 동남아 지역에서의 영향력을 유지하고 싶지만 직접적인 군사 충돌의 한복판에 서는 것은 피하고자 한다. 캄보디아가 중국산 방공체계를 사용해 태국 전투기를 요격할 경우 분쟁의 성격은 즉각적으로 변한다. 이는 단순한 국경 분쟁이 아니라 강대국의 이해관계가 얽힌 문제로 비화될 수 있다. 캄보디아 지도부가 이 점을 고려하지 않았을 가능성은 낮다. 결과적으로 캄보디아는 방공체계를 보유하고도 사용하지 않는 선택을 했다. 이는 군사적 관점에서는 소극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정치적 관점에서는 위험을 관리하려는 행동으로 해석된다. 문제는 이 선택이 또 다른 약점으로 작용했다는 점이다. 상대에게 사용하지 못할 카드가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순간 억제력은 급격히 약화된다. 태국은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들었다. 방공망이 실질적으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확신이 서자작전의 자유도는 더욱 커졌다. 굳이 무리한 공격을 감행하지 않아도 이미 심리적 우위는 확보된 상태였다. 캄보디아가 스스로 행동의 폭을 제한하고 있다는 점은 태국에게 시간과 선택의 여유를 안겨주었다. 이 국면에서 전장의 중심은 다시 한번 이동한다. 이제 초점은 누가 더 강한 무기를 가졌는가가 아니라 누가 그것을 사용할 수 있는 정치적 여유를 가졌는가로 옮겨간다. 군사력은 결국 정치의 연장선이라는 오래된 명제가 다시 확인되는 순간이다. 캄보디아 내부에서는 방공체계를 둘러싼 논쟁이 이어지고 있다. 사용하지 않은 것이 현명했는지 아니면 결정적인 기회를 놓친 것인지에 대한 평가가 엇갈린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이번 선택은 향후 군사교리와 무기 운용 방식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단순히 무기를 도입하는 것만으로는 억제력이 완성되지 않는다는 교훈이 남았다. 네 번째 국면은 그래서 침묵의 의미를 보여준다. 발사되지 않은 미사일이 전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그 침묵이 어떻게 상대에게 해석되는지를 드러낸 단계였다. 이 침묵은 당장의 충돌을 막았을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새로운 질문을 남겼다. 다음에는 과연 같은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질문이다. 다섯 번째 국면에 들어서면서 이번 사태는 더 이상 태국과 캄보디아만의 문제가 아니게 되었다. 수면 아래에서 가장 크게 움직이기 시작한 변수는 중국이었다. 직접적인 군사 개입 없이도 분쟁의 흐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국가, 그리고 캄보디아의 군사체계 전반에 깊이 연결되어 있는 존재다. 이 국면에서 중국의 선택은 행동보다 침묵과 조정에 가까웠다. 중국은 캄보디아의 주요 군사장비 공급국 중 하나다. 방공체계뿐만 아니라 통신장비와 일부 군수 지원까지 중국과의 협력 속에서 이루어져 왔다. 그렇기 때문에 캄보디아의 군사행동은 자연스럽게 중국의 이해관계와 연결될 수밖에 없다. 그러나 이번 상황에서 중국은 전면에 나서지 않았다. 이는 무관심이 아니라 의도적인 거리두기로 해석된다. 중국 입장에서 태국과의 직접적인 마찰은 얻을 것보다 잃을 것이 많다. 동남아 지역에서 안정적인 경제관계와 외교적 영향력을 유지하는 것이 우선이기 때문이다. 캄보디아를 전폭적으로 지원하는 모습은 주변국들에게 불필요한 긴장을 유발할 수 있다. 따라서 중국은 분쟁이 확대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쪽에 무게를 두었다. 이런 분위기는 캄보디아 지도부에게도 전달되었다. 중국의 명확한 지원 신호가 없는 상황에서 과감한 군사행동을 선택하기는 쉽지 않다.
방공체계를 적극적으로 사용하지 않은 배경에는 이러한 외교적 계산도 포함되어 있다. 중국의 침묵은 곧 캄보디아의 행동 범위를 제한하는 요인으로 작용했다. 태국은 이 미묘한 기류를 활용했다. 공개적으로 중국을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작전을 지속하는 방식이다. 공격 대상과 범위를 제한하고 민간 피해를 최소화하는 점을 강조함으로써 국제사회의 비판을 관리했다. 동시에 중국에게는 사태를 확대하지 않겠다는 메시지를 간접적으로 전달했다. 이 과정에서 태국의 외교 전략은 군사작전과 긴밀히 연결되어 있었다. 군사적으로는 주도권을 유지하되 외교적으로는 고립되지 않는 선을 유지하는 균형이다. 이는 단순한 전술적 성공을 넘어 장기적인 지역 관계를 고려한 선택이었다. 캄보디아 내부에서는 중국의 역할을 둘러싼 평가가 엇갈리고 있다. 일부는 중국이 충분한 지원을 하지 않았다고 느끼는 반면 다른 일부는 중국의 개입이 오히려 사태를 악화시킬 수 있었을 것이라고 본다. 이 논쟁은 향후 캄보디아의 외교 노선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 다섯 번째 국면에서 분명해진 사실은 힘의 구조가 단순하지 않다는 점이다. 군사력만으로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없는 시대에 외교와 정치적 신호는 전장의 흐름을 바꾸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중국의 조용한 태도는 그 자체로 하나의 메시지였다. 분쟁을 관리하되 주도하지 않겠다는 선택이다. 이 선택은 태국에게는 유리하게 작용했고 캄보디아에게는 제약으로 작용했다. 그리고 이 차이가 누적되면서 양국의 선택지는 점점 달라지고 있었다. 태국은 다음 수를 고민할 여유를 갖게 되었고 캄보디아는 시간을 벌어야 하는 입장이 되었다. 결국 다섯 번째 국면은 보이지 않는 손의 영향력을 보여준다. 직접적인 발포나 공습 없이도 강대국의 태도 하나가 분쟁의 속도와 방향을 조정할 수 있다는 사실이다. 이 흐름 속에서 다음 단계는 더 이상 군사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적 결단의 문제가 되고 있었다. 여섯 번째 국면에서 모든 질문은 하나로 모인다. 이 사태가 어디까지 갈 것인가 라는 문제다. 지금까지의 흐름만 놓고 보면 태국은 이미 필요한 군사적 메시지를 충분히 전달한 상태다. 반격 능력을 사전에 제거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필요하다면 언제든 같은 방식의 타격을 반복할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주었다. 문제는 이 이후의 선택이다. 더 강한 압박으로 나아갈 것인지 아니면 현 상태에서 긴장을 관리하는 방향으로 전환할 것인지의 갈림길에 서 있다. 태국에게 무력 사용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다. 국경 분쟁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전면전을 선택할 이유는 크지 않다. 이미 군사적 우위를 확보한 상황에서 추가 공격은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많아질 수 있다. 국제사회의 시선, 경제적 부담, 그리고 장기적인 지역관계까지 고려해야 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태국이 선택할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는 제한적 압박을 유지하면서 협상의 여지를 남겨두는 방식이다. 캄보디아 역시 선택지가 많지 않다. 방공 체계를 사용하지 않은 결정은 단기적으로는 사태 확산을 막았지만 장기적으로는 군사적 취약성을 드러냈다. 이로 인해 군 내부에서는 전력 운용 방식과 지휘 체계에 대한 재검토 요구가 커지고 있다. 동시에 정치 지도부는 외교적 출구를 찾기 위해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군사적으로 불리한 상태에서 장기 대치를 이어가는 것은 부담이 크다.
이 국면에서 협상의 문은 완전히 닫혀있지 않다. 오히려 지금이 가장 현실적인 대화의 시점일 수 있다. 태국은 이미 힘을 보여주었고 캄보디아는 그 힘을 인식했다. 이런 상황에서는 상호 간의 최소한의 체면을 유지하면서 긴장을 완화할 수 있는 합의가 나올 가능성도 존재한다. 문제는 그 합의가 어느 수준에서 이루어질 것인가다. 주변국들의 역할도 중요해진다. 직접 개입하지 않더라도 중재자로 나설 수 있는 국가들이 존재한다. 동남아 지역 특성상 공개적인 압박보다는 비공식적인 조율이 효과를 발휘하는 경우가 많다. 이번 사태 역시 공개적인 성명보다 물밑 접촉이 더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 군사적으로 보면 이번 사건은 분명한 교훈을 남긴다. 현대 분쟁에서 결정적인 요소는 병력 규모나 무기의 숫자가 아니라 정보 우위와 결단력이라는 점이다. 태국은 제한된 자원으로도 상대의 선택지를 줄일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캄보디아는 무기를 보유하는 것과 그것을 사용할 수 있는 정치적 여유 사이의 간극을 실감했다. 또 하나의 중요한 변화는 방산시장과 군사협력 구도에 미칠 파장이다. 실전에서 사용된 정밀 유도 무기는 그 자체로 강력한 신호가 된다. 이번 사례는 동남아 국가들에게 전력 현대화의 방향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고 있다. 단순한 도입이 아니라 실제 운용과 통합 능력이 중요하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다. 결국 여섯 번째 국면은 결론이 아니라 전환점에 가깝다. 군사적 충돌은 잠시 멈출 수 있지만 그 여파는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태국과 캄보디아 모두 이번 사건을 계기로 군사와 외교 전략을 재정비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과정은 동남아 지역 전체의 안보 환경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 이제 남은 것은 선택이다. 힘을 보여준 뒤 그 힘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침묵을 선택한 뒤 다음에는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가에 대한 선택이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국경 분쟁이 아니라 앞으로 이 지역에서 갈등이 어떤 방식으로 전개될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사례로 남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결말은 아직 쓰이지 않았다.